진정한 의사들은 어디 있는 줄 알아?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진정한 의사들 같아. 직업이 뭐면 어떻고, 늙었으면 어떻고, 나이가 어리면 어떻고, 사람마다 사는 환경 자체가 완전하게 다른데 그거에 대한 불평 불만만 하고 살면은 앞으로 못 간다고 글쎄. 좋은 사람 옆에는 좋은 사람이 있고 긍정적인 사람 옆에는 긍정적으로 바뀌어주려는 노력하는 사람들이 생겨. 남들하고 잘 지내고 싶으면 남이 어떻게 하는지 제가 뭘 좋아하는지 그런 관심도 좀 가져보고, 그조차도 싫으면 인간관계 다 끊어버려. 너 혼자 살아야 돼. 그게 편하면. 우울해? 그 우울한 거 다 끊어버려. 그게 인간이든 돈이든 사람이든 뭐든. 그 편해? 편하냐고. 어떻게 사람이 지 혼자 지잘난만 살면 어떻게 사냐. 내 자존감을 많이 높이고 나를 너무 감싸고 네 달걀 속으로 깨진 달걀을 다시 붙여갖고 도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 하지 마. 가슴 아파. 근데 무엇이 그렇게 뭐 과거사가 너를 붙잡아? 과거는 그냥 과거일 뿐이야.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. 과거는 쓰, 쓰레기 같은 거라고. 좋은 것만 가지고 가. 그지 같은 거 버리고. 너 개호구야? 인생 오지랖은 부릴 수 있어도 개호구처럼 살지 마. 내가 맨날 얘기하는 게 남의 인생에 신경 끄세요가 개인주의자니까 나만 알 테니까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다 필요 없어. 나 혼자 살게. 이게 아니야. 오지랖 부려도 되고 너의 인생을 허비해도 되고 다 괜찮은데 그걸로 인해서 네가 힘들다면 그걸 버리라는 거지. 네가 원치 않는 삶 그것 때문에 왜 그렇게 너를 잡아 죽이려고 그러냐고 자꾸. 왜 항상 그래. 인생이 쉽진 않아. 인생이 파도 같다 했지. 뭔가 잔잔해. 되게 불안해. 다음날 비 오는 거 아니야? 물론 출렁이는 파도 같은 게 또 나를 덮치는 거 아니야? 더 큰 파도가 오는 거 아니야? 인생은 있잖아. 파도가 작기 시작하면 저쪽부터 계속 넘쳐서 다시 파도가 오게 돼 있어. 인생은 항상 힘들어. 태어날 때부터 힘들다고 했지. 엄마 문자, 엄마 옥문을 열고 나오는 그 순간부터 밀고 나올 때부터 힘들어. 뒤집기 하는 것도 힘들어. 일어나서 걷는 것도 힘들어. 어? 뛰게 하는 것도 힘들어. 학교 가갖고 공부하고 시험하고 사랑을 하던 돈을 벌러 가던 대입시험을 받든 다 힘들어. 안 힘든 사람 여기 단 한 명이라도 있을 것 같아? 그걸 어떻게 견디느냐. 우울증을 극복을 한다. 쉽게 떨쳐버릴 수도 없고 그 트라우마 속에서 다시 계속 와요. 내가 극복하고 있다. 잘하고 있다. 그러다가 뭐 하나 딱 걸리면 그 순간에 눈빛부터가 달라져요. 그럼 그렇지. 내가 그래봤자지. 자기 비하가 먼저 와요. 남한테 잘해줘서 그 배신이 더 큰 걸로 오잖아요. 겁나 크게 무너져요. 그래서 우울증을 너무 심하게 아는 사람들은 엄마 뱃속으로 도로 들어가야 될 판이야. 자기 방어가 엄청 세져요. 눈도 이러고 봐. 근처에 오지 마! 씨! 나 혼자 있을 거야. 너 내 옆에 오지 마! 나중에 되면 그것조차도 못해. 무감각하게 무뎌진다고. 그런 거를 생각을 날려버리겠다. 난 이제 잊을 거야. 이런다고 해서 잊혀지지 않아. 뭐 어떤 삶에 대해서 내가 우울증을 가진 이유가 분명히 있잖아. 근데 그 이유를 몰라. 찾아내야 되는데 그걸 몰라. 내가 왜 우울하지? 그걸 또 생각하다가 생각하다가 보면은 그냥 자기가 힘든 거야. 힘들었던 거야. 좀 가볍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런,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않아. 오히려 진짜로 무겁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가볍게 보고, 가볍게 볼 거는 더럽게 무겁게 본다고. 자기 인생에 눌렸어 지금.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도 부정당하는 게 인생이고, 근데 남이 알아주는 거를 바라지 마. 나만 알면 돼. 나만. 다른 사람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. 내가 나를 예뻐해야지. 놈이사 나를 손가락질하고 개년 쌍년 다 해도 나, 나라도 이뻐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이뻐해주고 내가 자존감이 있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웃어야 남들도 나를 예쁘게 봐. 내가 나를 대우를 안 해줘. 나를 쓰레기처럼 만드는데 네 스스로가 너를 쓰레기로 만드는데 누가 너를 봐주고 너가 온전한 삶이라고 생각을 하냐고. 남한테 백날 천날 수천 번 얘기해봤자 그냥 너 또라이야. 한두 번은 들어준다고. 아유 그래 너 힘들겠다. 근데 그게 수십 번 되면은 저거 아무리 봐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것 같은데. 정신병자. 기피 대상. 널 기피 대상으로 만들지 마. 근데 그거만 알면 뭐해. 수박 겉핥기식으로 남의 것만 보고 살면 뭐해. 내가 나를 모르는데, 남들 모르는데, 나를 안 예뻐하는데 누가 누가 너를 예뻐해 주냐고. 지쳐? 쉬어. 돈 벌기 싫어? 하지마. 힘든 일? 그 힘든 일 다 잘라버려. 너 그거 뭐하고 살 거야? 다 하기 싫어 뭐하고 살 거야? 남자 만나기도 싫어. 돈 벌기도 싫어. 일도 하기 싫어. 뭣도 하기 싫어. 뭐하고 살 거냐고. 다 하기 싫고 남들은 열심히 사는 사람들도 좀 보고 그런 사람에 대한 걸 뭘 배우고 저 사람 저렇게 해서 성공했구나. 저 사람은 저런 걸 하면서 했구나. 이런 걸 봐. 남의 거 거지 같은 거 보지 말고 제발.